동이 트기도 전인 새벽 여섯 시, 충무로 인근 오피스 빌딩 앞에 오십여 명의 사람이 상기된 얼굴로 관광버스에 오릅니다. 산악회 동호회가 등산이라도 가는 건가 싶어 자세히 살펴보니 버스에 오르는 사람들의 모습이 심상치 않습니다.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많았기 때문인데요. 이들에게 어디로 가는지 묻자 천진하게 웃으며 천진암이라고 답합니다. 꼭두 새벽부터 외국인들이 전남 장성에 있는 사찰로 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천진암으로 향하는 이들의 정체는 벨기에, 호주, 아르헨티나, 홍콩 등 전 세계 곳곳에서 날아온 해외 유명 레스토랑의 셰프들이었습니다. 벨기에 출신 게르트 드 만젤리르, 호주 조지프 리저우드, 아르헨티나 아구스틴 발비, 홍콩의 비키 챙 등 미슐랭 쓰리스타 레스토랑의 스타 셰프들이었는데요. 한자리에 모이기도 어려운 이들이 한국에 온 이유는 바로 김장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대체 얼마나 특별한 김치길래 한국까지 날아온 것도 모자라 서울에서 편도로만 네 시간이 걸리는 백양사 천진암까지 가서 담그는 걸까요? 그곳에는 바로 사찰 음식의 대가 정관 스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찰 음식에 관심 있는 분이 아니더라도 넷플릭스의 다큐멘터리 셰프의 테이블을 보신 분이라면 정관 스님을 아실 텐데요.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셰프들을 다룬 이 다큐멘터리 시리즈에 등장한 정관 스님은 전 세계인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안겼습니다. 한국 사찰 음식이 지닌 의미와 몇십 년간 정통 사찰 요리의 명맥을 이어온 신념, 저는 셰프가 아닙니다 라는 말로 대변되는 수양자로서의 정관 스님의 삶은 서구 사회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죠. 정관 스님과 넷플릭스의 인연은 뉴욕타임스의 기사에서 시작됐는데요. 불교 신자로 사찰 요리에 관심이 많았던 미국의 유명 요리사 에릭 리퍼트가 정관 스님의 명성을 듣고 천진암을 찾아 그의 요리를 먹은 후 크게 감동해 뉴욕으로 초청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때 뉴욕타임스의 음식 담당 기자 제프 고디너를 초대했고요. 제프 고디너는 정관 스님의 음식을 먹자마자 한국에 가야겠다고 결심할 정도로 감동했다고 합니다. 천진암에서 사박 오일 머무른 그는 뉴욕으로 돌아가 특집 기사를 작성하는데요. 그는 기사에서 세계에서 가장 진귀한 요리를 먹으려면 뉴욕이나 덴마크가 아니라 천진암으로 가라고 극찬을 했죠. 그리고 이 기사를 읽은 세계적인 다큐멘터리 감독 데이비드 겔브가 흥미를 느끼고 정관 스님을 찾아 사찰 음식과 정관 스님의 삶을 주제로 넷플릭스 시리즈를 제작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초반에 정관 스님은 다큐멘터리 촬영을 극구 고사했다고 합니다. 자신은 수행자지 셰프가 아니라는 이유에서였는데요. 결국 승낙하게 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사찰 음식을 알리고 가르치는 일이 이제는 나의 소명이요 의무다. 나의 수행이 됐다. 사찰 음식을 통해 불교를 알린다. 귀찮거나 싫지 않다. 피곤하거나 힘들지도 않다. 한 사람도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요.
정관 스님은 원래 요리를 하는 사람들 사이에선 유명한 분이었지만 이 다큐멘터리 방영 이후로 전 세계 미식가들과 셰프의 선망의 대상이 되었는데요. 이 때문에 미슐랭 쓰리스타 레스토랑의 셰프들까지 한국까지 날아와 사찰 음식과 김치 담그는 법을 배워가는 것이죠. 백양사 천진암의 김장날은 사실 부처님 오신 날을 제외하면 한 해의 가장 큰 행사라 불릴 정도로 전 세계 음식 고수와 유명 요리사들이 몰려드는 날입니다. 절 옆 텃밭에서 키운 배추 삼백 포기와 오그락지, 석박지 등을 담그는데요. 동물성 재료와 마늘과 파 같은 오신채를 전혀 쓰지 않는 절에서 담근 김치라니 고개가 갸우뚱해집니다. 감칠맛을 내기 위해 집간장과 된장을 넣고 매실과 복분자 같은 청을 넣는다고 하는데요. 김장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입니다. 한 끼에 사십만 원을 호가하는 레스토랑의 주방을 호령하는 외국인 셰프들이 무엇 하나 놓칠세라 수첩에 빼곡하게 정관 스님의 말을 받아 적기도 하고 양념 버무리는 법이 틀려 지적받기도 하거든요. 한식과 사찰 음식에 깃든 철학과 정신을 배우는 것은 물론이고요. 정관 스님은 절임 배추를 만드는 과정부터 왜 김장김치를 해왔는지, 왜 숙성을 해야 하는지 등을 천천히 설명하는데요. 일반적인 김치를 만든 후에는 고추가 들어오기 전 고려시대 때 먹었던 김치, 일종의 짠지를 만드는 법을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찹쌀풀, 연근, 소금만으로 가늘에 담근 김치였는데요. 매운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 외국인들에게 딱인 레시피였죠. 김장뿐만 아니라 천진암의 사찰음식 체험도 해외 유명 셰프들의 단골 체험 코스입니다. 백양사에서 푹 잔 후 아침 일찍 일어난 참가자들은 정관 스님과 함께 텃밭으로 향하는데요. 이곳에서 정관 스님은 돌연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 뜯어오라고 말합니다. 당연하게도 참가자들은 순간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습니다. 어설픈 손길로 이것저것 뜯어 바구니에 담아온 외국인들에게 정관 스님은 각각의 쓰임과 맛, 요리법을 알려주는데요. 함께 요리한 후 나눠 먹고 음식 명상을 하는 것이 사찰 음식 체험의 방식이라고 합니다. 음식 명상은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몸에 어디로 기운이 가는지, 음식의 에너지가 내 몸에 작용하는지 등을 천천히 살펴보고 몸과 정신의 흐름을 스스로 짚어보는 행위라고 하는데요. 자연에 감사해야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먹는 행위에만 집중하는 현대인의 식습관을 반성하게 되는 순간이죠. 불교 문화에 익숙한 한국인인 저마저도 생소한 음식 명상이라는 행위에 감탄하게 됩니다. 발효 음식의 비법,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요리에 대해 배워보고자 매번 김장할 때마다 찾아오게 됐다고 말하는 일본 오사카에서 온 다케다 셰프는 매년 김장 때마다 한국을 찾을 정도로 정관 스님의 팬입니다. 일본 현지에서는 정관 스님처럼 발효 음식에 정통한 사람을 찾을 수 없기 때문이죠.
또한 고무장갑을 끼고 열심히 손으로 양념을 버무리던 유럽에서 온 외국인 셰프는 스님이 김치는 숙성, 즉 시간의 음식이라고 한 말씀을 새겨들었다며 유럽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천연재료를 숙성시켜 요리를 내놓을지 고민해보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김장을 비롯한 사찰음식 체험에 참여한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정관 스님의 요리에 대해 입으로 느끼는 오미를 넘어선 마음으로 느끼는 맛이라고 말합니다. 사찰 음식을 먹고 나면 몸은 물론이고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보니 사찰 음식이야말로 최근 전 세계에서 각광받고 있는 비건푸드와 자연음식의 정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역에서 나는 제철 재료, 계절에 맞는 식재료를 활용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은 발효 음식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이죠. 진귀한 재료들로 최고의 맛을 추구하는 유명 셰프들이 이곳에서만큼은 겸손하게 고개를 숙이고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소박한 재료의 본연의 맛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생소한 한식의 맛에 놀라움을 표하고요. 본국으로 돌아간 그들은 정관 스님의 요리에서 영감을 얻어 레스토랑에 한식 메뉴를 내놓거나 아예 한식을 중심으로 한 레스토랑을 차리기도 했는데요. 외국인 셰프들의 활약은 현지에서 또 다른 반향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들의 레스토랑을 방문한 미식가들이 한 번도 맛보지 못한 이색적인 한식의 맛과 철학에 푹 빠져버린 것이죠. 여러모로 어깨가 으쓱해지고 흐뭇해집니다. 페이스북은 이천이십 토픽과 트렌드 보고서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호주에서는 인도 치즈, 기와 더불어 한국의 김치가 장친화적인 음식으로 유행할 것이라 예상했었죠. 그 예측은 놀랍게도 들어맞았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김치가 호평을 받으며 대형마트 진열대를 장식하고 있을 뿐더러 할리우드 스타들이 직접 김치를 만들어 먹는 영상까지 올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정관 스님의 사찰음식 같은 발효 음식과 재료의 본연의 맛을 살리는 나물과 같은 한국식 반찬이 유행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